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위치는 고강동이지만 거의 원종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고강동 끝자락이기 때문에 어, 비행기 소리도 좀 적게 나고 어, 나쁘지 않은 위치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 십이 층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주차장이 어, 역시 아파트답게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예, 편하게 일렬 주차하실 수 있게끔 어, 여기는 공간이 두 군데가 있어요. 요, 요쪽 공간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입구가 두 개입니다. 그리고 네, 이쪽 공간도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어, 두 군데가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는 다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집이에요. 저도 이사 오고 싶은 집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그 중에 예, 이쁜 집 올라가서 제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한 타입, 예, 한 층에 두 세대인데, 어, 타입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분양 사무실에 쓰이는 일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어, 깔끔하게 바닥 폴리싱 타일, 벽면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다 시공했습니다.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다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칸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위에 아래에 편하게 신발장 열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이쪽 끝에는 키 큰 장으로 한 칸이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마지막 칸 같은 경우는 전신 거울 나가실 때 이렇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독특한 게, 어, 이제 나갈 때, 어, 미리 엘리베이터 호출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누르시면은, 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예, 엘리베이터가 원하는 층수로 미리 올라옵니다. 그래서 나가시기 전에 눌러 놓으시면은 엘리베이터도 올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단 집이 굉장히 인테리어가 좋습니다. 예, 깔끔해요. 화이트 톤으로 조금 마감 쳤고요. 자, 들어오면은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입니다. 예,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 자, 보시게 되면은 앞쪽에 거실 앞쪽이 어, 길가입니다. 예, 도로가기 때문에 평생 막힐 수 없는 view를 가지고 있고요. 향은 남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겠죠. 자, 거실에 자, 일단 눈에 보이는 가전제품은 저희가 다 챙겨드려요. 어, 이렇게 소파는 아니고요. <laughs> 가전 챙겨드려요. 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돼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공기청정기 아닙니다. 예, 공기 순환 장치로 준비가 돼 있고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예요. 그래서 편안하게 미세먼지만 걸려주는 필터가 있을 뿐이지 청정 기능은 아직은 없습니다. 자, 여기가 아트월이겠죠? 예, 템바보드로 다 둘렸습니다. 예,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 쳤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소파짜리 템바보드로 해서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한 삼, 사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실폭이 생각보다 좋아요. 자, 거실폭 보시면은 사천삼백이라는 넓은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생각보다 생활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 사천삼백 거실폭으로 주방이 쭉 일체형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주방도 생각보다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십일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됩니다. 어, 인테리어 정말 이뻐요. 자, 보시면은 여기는 이 식탁에, 어, 여기 삼 구짜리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고요. 어, 후드가 천장에 매달립니다. 그리고, 어, 대면형이죠? 예, 대면형으로, 어, 싱, 여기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와, 서, 섬세한 거 보세요. 물 튀기지 말라고 아크릴판으로 또 마감 쳤습니다. 그래서 요리하시기 편하게끔. 여기는 뭐 일본말을 쓰면 안 되지만 오마카세 같은 느낌을 줍니다. 예, 식탁도 드려요. 그래서 여기 식탁, 화-, 어, 이 멀바우 상판 쓰셔갖고 식탁으로 의자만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의자는 안 드려요. 의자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요리를 하고 바로 넘겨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식탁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니면은 조금 더 넓은 식탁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해서, 어, 이쪽으로 보시면은 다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 강파 오븐 들어가고요. 그리고 밥솥자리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빌트인으로 다 제공해드리니까요. 냉장고 안 갖고 오셔도 되고요. 하부장 쪽으로 네, 안쪽에 식기세척기 있습니다.
네, 식기세척기도 네, 빌트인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편적으로는 그냥 식기세척기 그냥 넣거든요. 근데 여기도 깔맞춤으로, 예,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이쁘게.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어, 여기 뒤에다가, 어, 이런 커피포트라든지 토스트기 그런 거 놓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나와 있는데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세탁실이 아닙니다. 그냥 다용도실을 보조 주방으로 만들었어요. 어, 나는 이거 인덕션 쓰기 싫은데 가끔 가스레인지, 화력 좋은 가스레인지 쓰고 싶잖아요. 네, 여기 가스레인지 시공이 돼 있고, 여기도 싱크볼 조그맣게, 그리고 다 수납 공간. 주방에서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쪽 보조 주방으로 조금 메꿨습니다. 그래서, 어, 세탁실이 아닌, 어, 다용도실은 보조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 일체형으로 정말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정말 고급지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안방부터, 네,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거실 옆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죠. 안방도 양창으로 해서 햇살 잘 들어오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근데 안방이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예, 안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예, 살짝 준비됩니다. 자주 입는 옷들, 예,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살짝, 크진 않죠, 드레스룸이. 그리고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이렇게 침대 놓고 이쪽 화장대 놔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아니면 붙박이를 조금 더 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삼천사백에 자, 삼천사백에 삼천사백 정도, 예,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로 거기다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조그맣게, 예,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여기 자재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 비앙카 타일 썼습니다. 어, 이 타일도 좀 고급스럽게 비앙카 타일 썼고요. 어, 부부욕실에서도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랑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 되시면은 젠다이 선반 하나 조금 만들어 놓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 옆쪽으로 두 번째 방 준비됩니다. 자, 두 번째 방, 처음엔 전 여기가 안방인 줄 알았어요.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이 방이 생각보다 크게 준비가 됩니다. 예, 방 사이즈 나쁘지 않게, 예, 나쁘지 않다 라고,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삼천사백에, 자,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이라는 중간방이에요. 안방 아니고.
안방만한 사이즈로 중간방이 동일하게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드레스룸은 없지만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은 열한 자짜리, 예, 붙박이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돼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정말 넓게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 에어컨까지 또 시공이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옆쪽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도 에어컨 시공이 돼 있네요. 각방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방에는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세탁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세 번째 방은 세탁실 쓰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으로 자, 세탁기, 건조기 다 드려요. 눈에 보이는 가전제품 다 챙겨 드리니까 어, 몸만 오세요. 네, 세탁기, 건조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이겠죠? 그렇죠. 보일러실 깔끔하게. 자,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도 공간 여유롭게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깔끔하게 준비돼 있으니까 뭐 유상 옵션이라고 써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어, 근데 저희가 챙겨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그만큼 분양가를 저희가 더 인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사이즈 나쁘지 않게, 아, 좀 나쁘긴 합니다. 두 번째 방이 너무 컸어요. 자, 여기, 예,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조금 작아지긴 합니다. 두 번째 방이 너무 크다 보니까, 어, 이 방이 좀 작아지긴, 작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이천육백에 아, 이천육백에 이천사백 살짝 안 되네요. 예, 삼 종 가구 넣기는 좀 빡빡해요. 삼 종 가구가 들어가지만, 어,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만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입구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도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이고요. 어, 여기도 동일하게 다, 에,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랑 코너 선반 두 개, 거기다 유리로 완벽하게 파티션을 쳐놔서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준비돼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예, 걱정 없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까지 정말 인테리어 깔끔합니다. 와, 저도 어, 이사 오고 싶은 집 중에 하나네요. 생각보다 가전제품도 풀옵션 제공되고요. 몸만 오시면은 될 것 같네요. 거기다 막힘없는 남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